어? 도둑 맞고 있다고? 뭐지? 왜 이렇게 더럽냐? 안녕 손자야?
Hi, grandson.
왜 이렇게 오래 걸렸니?
What took you so long?
네가 이거 읽고 있다면 난 이미 오래 죽었다는 뜻이야.
If you're reading this, it means I'm long dead. I just wanted to.
내가 잘 살 걸 알아서 아무것도 안 남겼다고? 와, 진짜 더럽네 더러워. 할아버지가 왜 나한테 이런 거를 맡기고 갔을까? 그래도 흰 벽지는 좀 괜찮을지도? 됐어. 아, 벽이랑 천장도 칠해야 돼? 아, 날먹 안 되네 이거. 아, 천장을 뭐 따로 칠해. 감성 있게 그냥 안 칠하고 사는 거지. 자, 저만의 인테리어 들어갑니다. 라디에이터 가까이에다가 침대 놔주시고요. 콘센트는 원래 없어요. 잠만 자고 가는 주의라서. 아니, 수건을 어디다 둔담? 바닥에다 두면 알아서 쓰시겠죠. 휴지는 좀 그래도 양심적으로. 휴지 왜 이렇게 커? 부엌 휴지 아니야 이거? 어! 어서오세요! 어? 여자다 여자. 네, 어서오세요. 자, 결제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. 샤워하시는 중인가? 염탐해봐도 되지 않을까? 좀 소름 돋을라나? 심심하겠다. 옆방에다 우리 치지직방 만들어주자. 치지직방. 여기 치지직방입니다.
절대 돌아보면
아, 근데 색깔 좀 크로마키색이야.
안녕하세요. 저는.
아, 내가 진짜 처음에 치지직에 반대했다니까 진짜 초록색은 안 된다고 진짜 크로마키색이라고. 하지만 네이버가 초록색이기에 나는 그거 생각했는데. 왜? 뭐지? 뭐예요? 저희 뭐 없는데요? 그냥 확인하고 가는 건가?
사장님, 침대 옆에 이 핏자국은 뭔가요? 총알구멍 같은 것도 뚫려 있어요.
보셨구나. 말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. 뭐지? 가시는 건가요? 오케이, 체크아웃. 뭔가 이렇게 기분이 안 좋게 나가시지? 네, 여기 방 하나밖에 없어요. 자, 이 객실 선택. 대여할 준비가 안 됐다고요? 무슨 소리야? 에? 뭐야 이게? 에? 뭔 똥 치려고 갔어? 아니, 배신감 느껴. 누구세요? 어! 귀요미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객실 선택해서 오, 초카와이.
체크아웃.
Thanks.
그다음에 얼마? 아, 왜 이렇게 더럽게 쓰고 가는 거요? 아, 바빠서 짜증나. 그다음에 여기 트위치색 갑니다. 어, 쉣. 너무 별로야.
참고로 트위치방은 한국인들은 투숙이 불가능합니다.
아하하. 직원을 한번 고용해볼게요. 관상을 보자. 내마. 일할 때 뭔가 이렇게 일할 것 같아. 안 돼. 졸리로죠. 하루 안 나온 다음에 술 취해서 못 나왔다 할 것 같음. 직원실 공간이 없다는 게 뭐야? 아, 직원실. 야, 왜 이렇게 비싸? 이따가 가자. 빈대가 있다고요? 우리 모텔에? 빈대 있을 수도 있지. 아, 드디어 업그레이드 직원실. 오케이, 오케이. 직원 급여가 300에 도달하면은 일을 중단합니다. 채용. 아까 말했던 오스틴. 괜찮은 것 같아. 아니야, 얼굴로 뽑자. 세미. 고용. 고용 가능한 와! 야! 여기가 더 좋아! 미친! 뭐야. 사진이랑. 주유소에서 일해라. 갑니다, 갑니다.
That is what I was looking for.
아, 왜 이렇게 내가 할 땐 힘들었는데 얘를 보니까 이렇게 노는 것 같지? 이게 사장의 마음인가? 우리 상점 평가 좀 볼까요? 아니, 아직도 상점 평가가 이거야? 나 지금 4시간 동안 했는데 아니, 돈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아. 아니, 모텔 애들이 좀 빨리빨리 나가야지 현실 시간 반영하냐고. 그만 나가 이제. 나가 이 여자야. 너무 오래 있어 당신. 저희 지금 방이, 아, 체크아웃! 3번 방. 얼마나 깨끗하게 썼을라나. 개손해인 것 같은데. 아, 인간이란. 도로 범죄자와 도둑을 조심하라고요? 그들이 당신의 창고에서 훔치거나 고객 중 한 명을 죽일 수 있습니다. 나 이미 너무 힘든데? 아, 돈이 왜 이렇게 안 벌리지, 여러분? 이상하다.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월급을 못 주나? 그러면은 쟤 그만두는 거야? 야, 급여가 150달러라고? 어? 도둑 맞고 있다고? 배럴과 산성물질을 사용해서 처리용 산성물질. 일단 시체 처리부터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. 어? 주유소 알바생 없다고? 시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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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급. 헉!
이것이 시급을 떼어먹은 사장의 최고.
This place is grossed.
야, 넣어줬잖아! 관리에 가서 해고. 아니, 그렇다고 일을 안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
Thanks a bunch.
아, 아닌가? 잠깐만. 아니, 일을 안 하면 어떻게 그렇다고.
Have a nice day.
그러면 돈이 또 안 벌리잖아. 일단은 이 사람부터 여기다 넣고 여기다가 산을 넣어서 아니 이 자식이 그만뒀어? 임마 옷도 벗었어? 사람 참 그렇게 끔치는 안 봤는데. 그래서 또 일해, 다시 일해, 가서 일해. 잠깐만, 사람 어떻게 됐지? 버리면 돼요? 이 통 자체를?
Have a nice day.
왜 이렇게 근데 <laughs> 모텔보다 뭔가 여기 편의점 왜 이렇게 관광지됨.
Great.
주에서 꽉! 오, 이제 좀 돈 벌리는데? 드디어 몇 시간 만이지? 이제는 쓸 때도 됐다. 오스틴 가자! 오스틴. 굉장히 현타가 와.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뭐 하고 있는 걸까? 게임에서까지 일을 하고 있는 걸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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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결국에 또 두 번째 살인을. 다 찼다. 이제 시체 버릴게요. 알바야, 이번 다 했냐, 청소? 뭐야 이게? 아니 왜 청소가 하나도 안 돼 있어? 아, 청소는 또 따로야? 청소는 내가 해야 되는 거였다고요? 그런 게 어딨어? 야 임마! <laughs> 야 임마! 그런 게 어딨어! 보내!
이 게임 너무 무서워요. 계속 일하고 있어요.
어? 안 돼, 지금은 절대. 아, 맞다! 사람 묻어야 되는데? 맞다, 사람 깜빡했다.
Great.
왜? 여기 시체가 있는 것 같고 250분. 나 오늘 쉬는 시간도 안 갖고 했어. 화장실 가고 싶어. 콜라도 한 번도 안 떠왔어. 개같이 했다고.